뭐야, 바로 종언의 시작이요? 뭔데? 자, 스토리는 아까 그 프롤로그로 넘어와서 오월 이십칠일 오후 네 시 삼십이 분. 음, 어?
あ、そうか、私ロボットに乗って。
맞다, 난 로봇을 타고.
よかった。無事みたいだね。
다행이다. 무사한 것 같네.
く、黒部君。
冬坂さん。
네 말대로 됐어.
怪獣だらけになったでしょ。
괴수투성이지?
やっぱり怪 獣は映 画でまだ次が来そうだ。
역시 괴수는 영화로 보는 편이 좋아. 아직 더울 것 같아.
騎 兵を
기병을 일으킬 수 있겠어?
やってみる。
해볼게.
なんだかあちこち壊れてる。
하지만 이곳저곳 망가진 것 같아.
だいに世代のその騎兵は重量がにせんにひゃくトンもある。
그 이 세대 기병은 중량이 이천이백 톤이나 돼.
重すぎて倒れたら自 重でフレームが歪 むんだ。
그래서 넘어지면 자기 무게로 프레임이 휘어.
いかついロ ボなのにこけたらダメなの？
이런 튼튼해 보이는 로봇인데 넘어지면 안 되는 거야?
気を抜 くな。
야, 누가 설계했냐 저거.
新たな D の群れが接近している。
さっきも言ってた、その D って。
도대체 어떤 미친 로봇을 만들어내면 넘어졌다고 프레임이 휘는 로봇을 만들어냈냐.
ダイモス、怪獣のことだよ。
저거는 분명 설계도가 개판이거나 중간에 횡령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怪獣は最深部にある中枢を狙っ ている。そのために中枢につながる各ターミナルを攻撃してくる。
中枢がやられたらこの町は消滅する。
だがこちらは少数だ。守ってばかりで はいずれ突破され る。
우린 수가 적어. 지키기만 하다가 언젠가 뚫리겠지.
そこでターミナルの自己 防衛機能 を起動させる。
그렇기에 터미널의 자기 방위 기능을 기동시키는 거야.
それでこのエリアは完全に防御され、D も手を出せなくなる。
그걸로 이 area는 완전히 방어됐고 D도 손을 댈 수 없어지지.
先生が言ってたイージスね。
응.
それ大丈夫なんですか？
時間稼ぎに使うだけだ。
どう すれば起 動できるの？
시간을 끄는데 사용할 뿐이야.
近い方でいい。 D の侵入ポイントまで 移動してくれ。
가까운 곳이라도 좋아. D의 침입 포인트까지 이동해줘.
侵入？怪獣の目指してる地点のこと？
そう。
응, 그래.
そ し てその下がターミナルだ。
그리고 그 아래가 터미널이지. 자, 저 기둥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기병을 선택한 뒤 메뉴에서 이동을 선택합시다. 레프트 트리거로 가고 싶은 곳까지 커서를 움직이고 동, 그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이동합니다.
僕はじゅうさんばん機移動する。
음, 요런 식으로
着いたな。
도착했군.
そこで騎兵から地下さんびゃくメートル のターミナル に信号を送る。
그곳에서 기병으로 지하 삼백 미터의 터미널에 신호를 보내도록 해.
君たちの アクセスアイディーならどれでも起動できるだろう。
너희들의 액세스 아이디면 어느 것이든 기동될 거야.
これでもう大 丈夫？怪獣は来なくなる？
いや、まだだよ。
아니, 아직이야.
自己防衛システム イージスの起動に は時間がかかる。
하긴 이지스 기동에는 시간이 걸려.
それまで D を可能な限りターミナルに近づけるな。
야, 고작 저거 자, 작동시켰다고, 응?
やってみます。
다 끝나는 거면 그런 게 있을 리가 있겠니?
D 信号接近。攻撃圏内。
迎撃態勢。戦闘情報。
요격태세 전투정보 처리 시작. 자기 방위 시스템 이지스가 기동될 때까지 터미널을 지켜내야 합니다. 터미널의 피해 상황은 화면 왼쪽 위에 게이지로 표시됩니다. 이 디펜스 게이지가 영이 되거나 아군이 한 명이라도 사망하면 게임 오버입니다. 음, 눈이 전환.
どうしたら。
자, 센트리 건을 설치하도록 합시다.
意識を集中するんだ。やってやる。当たった。怪獣を破壊した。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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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早く移動しないとまずいぞ。うまくやるんだ。これでやったか。撃破した。
뭔가 전투가 턴제 방식 같기도 하면서
集中するのよ。
じゅうごばん機兵、防御モードに移行。
독특하네요.
イージスの 起動を確認。
아, 진짜 독특하다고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겠어.
これでこのエリアは守られ た。
이걸로 이 area는 지켰어.
二人とも騎兵はまだ動くか。
まだ大丈夫です。
戦えますよ。
誰だ、戦っているのか。
히지야마 타카토시.
騎兵に乗っているようだ な。
기병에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너야말로 누구지?
君こそ誰だ。しかもそれは じゅうにばん 機沖野の搭乗機だ。
게다가 그건 십이 번기 오키노의 탑승기군.
俺は比山高俊。これは俺の騎兵 だ。
히지야마 타카토시, 이건 내 기병이다.
比山高俊。
맞아, 그때 오키노와 있던 사람이야.
そうか、 あの時沖野君といた彼だ。
人類を守りに来たんだ。 こっちは俺に 任せておけ。
인류를 지키러 왔다. 여긴 내게 맡겨라.
通信が切れた。
저기 죄송한데 오키노가 그래서 누구고 쟤는 또 누군데?
彼の騎兵位置は把握したが、
一人じゃ 大丈夫なわけな。
혼자서 괜찮을 리 없겠죠?
私が行こう。
내가 가지.
君たちは隣の区 域。
너희들은 옆 구역으로 이동해.
あ、あ、待って、隣ってどっちな。
こっちだ。
여기야, 날 따라와.
助かったのね、私たち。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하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기억하는 그동안의 그 바닐라웨어 작품들은 투디 횡스크롤 액션 전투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오락실에 보이던 그 캐딜락 앤 다이노소어 같은 소위 말하는 그 횡스크롤 형식으로 전투를 했었는데, 어 이건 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턴제 방식으로 한다는 게 턴제 방식인 것